이렇게 아픈 내 사랑아.
열정을 다 쏟아낸 노래는.
보면 졸지 찍어줘야 돼.
야, 야, 질... 아니 그만 좀 저 질질 짜라.
아, 준수가 노래를 잘해요, 형.
어?
살려주세요.
저 와이를 서럽게 울어.
서로 큰 아픔 없이 돌아설 수 있을 만큼 그대여 빌게요. 다음번에 사랑해.
준수야, 노래 하나만 더 해주면 안 돼?
코야, 내가 세 잔 마실게.
준수야, 노래 하나만 더 해줘. 준수야.
이 사랑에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야, 쪼이 운다. 지랄 났다. 운다고? 울어, 진짜 울어. 지랄 났다 진짜로.
아니 쪼이야, 왜 박사장 노래 우는 거야 진짜.
슬퍼.
쪼이야, 들어가라고.
아니 슬프다고.
쪼이 오빠 최근에 헤어졌나봐.
헤어진 게 아니라 저 새끼들 술만 처먹으면 질질 짠다니까. 존나 아깝다.
예? 아, 주사가 오는 거면 좀 상당히 힘든데?
그래.
저 새끼 그냥 아예 그냥 오늘 죽여버리죠. 쪼이 아예 그냥 눈물 폭, 폭탄 만들어버리죠.
성태님은 취하면 안 울어요?
나는 <coughs> 나는 술주정이 단 일도 없어 진짜.
오, 저는 취하면 잡니다.
어, 그, 아 그런 건 깔끔해, 그런 거는. 자, 치킨 한 번 더 먹어서 술 먹이자.
오케이, 인정. 지금 육십 점이면 거의 다 왔어. 치킨 두 번이면 끝이에요 이거.
다 왔어, 다 왔어. 우리 저렇게 진상되지 말자. 최악이다. 어? 아니야. 아, 앞에 사람! 친다 이거. 사... 그냥 친다! 와, 친다!
잡아.
아!
존나 많은데?
하나 남았다. 성태 하나 남았다.
아, 빼고 빼갈게 빼갈게.
이 살리는 중.
터치 터치 일 번 일 번 일 번.
까까까까. 이거 어떤데? 이거 어떤데? 깔끔하잖아.
김성태! 김성태!
이게 내가 내가 말했잖아. 어? 술은 물이라니까. 술은 물이야.
아, 내가 몸박 했잖아.
성태 오빠, 성태 오빠, 나 불렀어?
아. 어, 아니야, 저기 끝나고 롤랜드 해야 되니까 롤랜드 멤버나 차 지금.
어. 어. 열심히 맞춰 먹어.
한 발, 두 발.
말안 돼.
오케이, 롤랜드 하면 돼. 와야, 와야, 안전하다.
아,
아니 뭐해? 안전해, 안전해, 안전해. 걔 말했어. 팀 바꾸자. 팀 썩자 어떤데? 내가 절로 갈게. 내가 사장이, 내가 사장이 대신. 사장아.
어, 예, 형.
어, 꺼져 절로.
아, 예, 죄송합니다.
아니 서희야.
네.
화났다며.
아이 무슨 소리예요? 화 안 났어요.
어?
선생님.
화 안 났습니다.
애들이 자꾸 노래 쳐부르고 한 명은 그 노래 듣고 울고 지금 미쳤어요.
노래 부를 것 같은데.
그냥 신나는 노래 불러도 모를 애예요 지금 애가.
나, 나, 화장, 나 화장실 갔다 올게.
근데 레디는 하고 가셔도 되긴 하는데 가셨겠지?
코라마 부르면
노래 부르지 마세요.
<laughs> 지랄 났다.
벌써 취했어 아까부터?
나 진짜 안 취했고 그냥.
아니 너, 너 취했어. 아니 너 취했고 아까부터 쓰이가 대신 마셔주고 있었지 지금 그 정도인 거지. 너 지금 계속 마셨으면 너 지금 뒤졌어.
아니 솔직히 말해서 조금 슬프지 않았냐? 근데 솔직히 준수 노래? 아니 근데 진짜 좀 감정이.
아니 어떻게 준수 노래? 아, 잠깐만. 나 잘못 삼켰어. <clears throat> 준수 노래 어떻게 울어? 전혀 전혀 안 슬퍼.
아니 감정이 살아있잖아.
너 설마 성태님 부르는 사랑아 그거 듣고 울어 혹시?
나 안 울을걸?
얘들아 에코 안 들리지?
들려요.
들려요.
에코 들려?
네.
설마 성태님 노래 부르세요?
하지 마요.
좀 이따 울리는 거예요?
저희가 예전에 저한테 진짜 진지하게 전화한 적이 있습니다.
큐큐.
그거를 생각하면서
아이고.
아, 그 전에 집중 집중. 어디 내릴지 확인하시고 마스크 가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자.
잊지는 말아요. 눈물이 날 때면
진짜 슬퍼.
그대 뒤를 돌아보면 아프지 말아요.
아니 나 여기 앞에 차가 있네.
그대 위해 노래할게요.
자, 나
그대 부디 울지 말아요.
아니야 나 행복해.
아니 쪼이 미쳤나봐. 어떡해. 왜, 왜 우는 거야 진짜로.
너무 웃겨서 잠을 못 자요.
그런가 보네.
노래 노래를 너무 잘했어. 아, 진짜 노래 노래를 노래를 잘했어. 노래 노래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럼 그럼 그렇죠. 그럴 수 있는데 일단 총은 먹어야겠죠, 여러분?
총 먹고 총 먹고 천천히 하자, 천천히. 저희가 옛날 힘든 일이 좀 많았어.
너무, 너무-
그래가지고.
아이고 우리 쪼이가 그랬구나요.
그래서 약간 좀 감정이 좀 올라왔나 봐.
노래 노래 잘한다.
아이고.
아쿠짱 조곤조곤 집생선 멘트 계속 자극하는 게 존나 웃기네 시바진짜.
아 그만 울어 진짜로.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다 사람이 힘든 시기가 있잖아, 얘들아.
맞아요.
술 버릇이 너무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난다 진짜로. 그만 울어 진짜로. 아니 어디가 울만한 거였는데.
근데 진짜 그냥 슬퍼서 우는 거야 진짜. 그냥 노래를 잘해서.
아니 그니까 왜, 왜 슬픈데?
나 옛날 생각도 나고 막 그러겠지 뭐 옛날.
너 술 안 먹었을 땐 안 울었을 거 아니야.
아.
아니 그 근데 성태형 노래 잘해.
성태형 나 이런 술 먹방 듣도 보고 못했어 피부에 키키.
저 최근에 차였니? 뭐니? 어떻게 된 거니?
아니
차였구나.
어, 어? 헤어졌니?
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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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도 없었어.
뭐 옛날 생각난 거니 뭐니.
차 차에 여자도 없었어.
<laughs> 야, 차, 차, 차인 여자가 없었대. 아이씨, 이것도 너무 불쌍하잖아. 아이, 쪼이 내려.
아, 조용히 내려.
음, 잘했어.
거거 조심해! 예, 틀려! 그거 아니야. 이거 조심해!
네네네. 네, 어, 죄송해요. 나 안에 있다.
괜찮아 괜찮아 살려줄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쭉 뛰어와봐.
응, 나 올 수.
쭉 뛰어와봐 쭉.
어, 귀여워요.
쭉 뛰어와봐 쭉 뛰어와봐.
개새끼!
쭉 뛰어와봐 쭉 뛰어와봐 쭉 뛰어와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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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위에.
내가 살릴게.
형!
쪼이야, 봐. 쪼이야, 봐. 아, 쪼이, 아, 쪼이 누웠구나. 잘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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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릴 수 있어. 코코야 살려봐.
쪼이야, 정신 차려.
이거 벙커로 올 거야. 벙커 밑에 밑에 밑으로 올 거야. 밑으로.
네.
확인, 확인. 위에는 안 보이는 것 같고 밑으로 다 오나 보네. 다시 오른쪽. 어, 선생님 바로 앞에.
어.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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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예, 살려봐 살려봐. 둘 다 살려봐.
네.
음.
서클이 예 이거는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나쁜 듯 안 나쁜 듯.
사 번 가자 사 번 가자. 차 타봐 차 타봐 차 타봐 차 타봐 차 타봐
차가 나 올라가지나?
차 타봐. 올라가자 올라가자. 나와 나와. 뒤로 쭉 가봐 쭉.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이 개!
아니 아니 바꾸 톤은 틀게 해줘야.
상태 압박지 마.
사 번 가자 사 번. 조야 그거 사 번 알지 해운소?
네.
어 가자. 뒤로 뒤로 해서 올라가면 돼.
가져 근데? 나 여기 한 번도 안 올라가 봤는데.
여기서 올라가면 돼 여기서. 어. 아니 아 뭐야 개새끼야. 술채 못 올라가구나 여기.
아니 못 올라가는 곳 아니에요 여기?
괜찮아 괜찮아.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안 되는 거 없어.
벙커야 버리고 간다.
어허, 나 그냥 혼자 갈게.
네.
어 뺏기면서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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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쏴.
어, 와도 돼.
네.
그냥 와도 돼.
쏘지마!
그냥 와도 돼. 인, 인까지는 아무도 안
오케이, 오케이.
우리 사 번 뚫어야 돼.
봐.
누워서 사 번 뚫어야 돼.
응.
투척으로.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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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아 그만 쏴. 누구야?
네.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쏘지 말라 했잖아!
쏘지마 쏘지마. 아 누구야? 아니 코코야!
아, 그냥 오셔도 돼요. 얘네 몰라요. 빨리 오세요, 오기나.
지금 사 번 애들 우리 봤다?
사 번에 이거 포탑 좀 해줘. 포탑. 이거 포탑 좀 해줘. 왜 아 포탑 아 포탑.
아,
아.
지랄한다.
이 씨발!
아니 쏘아서 들켰잖아 코코야 진짜.
근데 top ten이야. 우리 마이너스 없긴 해. 쪼이야 진정하고 킬만 하면 좋아. 먹을 수 있으면 먹어, 쪼이야. 알겠어? 오른쪽에 보이지?
와, 씨.
빨리. 빨리.
좀 더 왼쪽. 그렇지.
어, 됐다.
사 대리야. 죽어.
죽어!
땡이라서 우리 마이너스 없고.
말 잘 들어야 돼.
삼 대리야 삼 대리야. 끝났어. 연막 가 연막 가. 앞에. 토저. 까 까! 싸워! 죽었다.
나 좆됐다. 쪼이 할 수 있어. 아, 쪼이 또 언제 죽었니 혹시?
아, 나 코코 때문에 나 이거 안 해. 나 코코가 말을 진짜 안 들어준다.
난 마실게.
야, 코코야, 왜 내 말 안 들어줘?
네.
왜 말 안 들어주는데?
아, 코코야 왜 말 안 들어줘?
쪼이, 일단 넌 조용히 해. 나 지금 성태님이랑 대화하고 있으니까 조용히 해봐.
왜 말 안 들어줘? 내 말 안 들어줘?
자, 일단은 봐봐요.
어.
일단 안 쏘면 조, 좋았긴 했어요. 근데 우리 아니 아니 들어보세요.
안 쐈으면 네 명 다.
아니 일단 들어보세요. 화내시기 전에 우리 팀을 쏘고 있었어요.
너 내가 술 가져온다. 너 기다려.
아, 너 쪼야, 넌 그만 갖고 와. 너, 너 대신 먹어줄 사람 여기 많으니까 넌 그만 갖고 와. 그럼 죄송해요.
그럼 너 한 잔 더 해, 너.
오케이.
어.
같이 짠 해주실 거죠?
아, 나 오더 안 해. 나 코코야 때문에. 존나. 말 안 들어.
아, 그럼 누가 오더해요, 성태님 안 하면?
아, 오더 안, 나.
여기 멀쩡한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아, 나 오더 안 해.
<clears throat> 해주세요,
나, 너, 니가, 니가.
일단 두
성태님.
야, 내가 쏘지 말라고 내가 네 번인가 말했는데.
번 안 내려. 아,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아니, 그럼 다섯 번 얘기해 주세요.
아, 됐어. 나, 나 오더 못해.
아, 안 돼요. 빨리 지금 해주세요. 성태님 어디 내릴까요? 역시 술을 마셔도 성태님은 잘하시네, 우아랑.
그러니까 나 잘하는데 왜 내 말을 왜, 왜 내 말 안 들어주냐고, 내 말을.
쪼이는 잘하네.
내, 내 말을 왜 안 들어주는데? 성태형 말을.
아, 쪼이야, 넌 조용해. 너가 너무 시끄러워서 안 들린 거 아니야.
성태형이 쏘지 말라 했잖아!
내가 성태님, 너 음성할게. 성태님 목소리만 키울게.
미안해.
응, 넌 그냥 조용히 해. 야, 그냥 둘 중에 하나야. 진짜로 이거 음주 필렉이 흥행하거나 아니면 이대로 사라질 수도 있어, 진짜로. 하필이면 술 못 마시는 사람이 너무 많아. 뭔 말인지 알지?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니, 아니, 아니 진짜로
아, 아,
이번에 있었어?
미치겠네.
아, 아.
아, 사운드 안 들렸어. 이번에 있었어?
예? 어,
쪼이야,
쪼이도 죽었어?
이번.
어디인데? 살릴 수 있어? 봐봐. 어디인데?
이번에 있는데 이거 잡으면 살릴 수 있긴 한데.
못 살리나 봐요. 꿀집에 있나 봐요.
내가 잡, 내가 잡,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기다려.
쪼이 진짜 미친 개네 키키키키.
올라올 준비해봐. 기다려. 준비만 해. 어? 아니 준비, 아니 준비만, 아니 준, 아니 준비 몰라?
아니, 성태님 어디 가셨어? 아, 나 성태님 이 층이신 줄 알았어요. 진짜 성태님 이 층이었단 말이에요.
아, 나 안 해. 나 코가 형 말 존나 안 해.
아이, 성태님, 저 성태님이랑 처음 하는데 한 번만요.
쓰야 말을 안 들어준다. 코코양이 계속 나 기다리라 했잖아. 말이 한국말이 어려워. 기다려 기다려 했잖아. 왜 가는 거야?
살짝, 살짝 어려웠어요, 근데.
근데 있잖아요.
아니, 너 쪼이는, 쪼이는,
기다려는 기다려는 강아지도 알아들어. 강아지도. 우리 집 그 성 성아 떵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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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떵아도 알아듣는다니까.
쪼이야, 너는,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너는 기다려도 아니야. 너는 그냥 기다려도 하기 전에 쪼, 쪼이야, 조용.
기다려.
쪼이야, 조용.
네. 떵아도 알아들어.
그건 정말 죄송, 죄송하게 됐어요.
자기가 잘못해서 떨어져 놓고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어디 갈까요? 학교? 근데 이게 약간 그거 알죠? 저 선생님이랑 사실 범교 말고는 이제 킬내기 같은 거 이제 처음 같은 팀이라서 이제 선생님 취향을 몰랐기 때문에 이제 취향을 알았기 때문에 잘할 수 있다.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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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내, 그럼 내리는, 내리는 것만 딱 알려줄게. 쿠쿠 아, 오더 한번 하자.
아 근데 제 오더는 뭐 막무가내라서 그냥 들이 박, 박자식이라
괜찮아. 우리가 다 잡, 다, 우리가 다 잡, 우리가 다 잡아줄게. 걱정하지 마.
인정.
같은 느낌 드는 거 알죠?
나랑 성태형은 그냥 대충 해도 잘해. 왜냐면 피가 흐르거든.
아니 쪼이야, 쪼이야, 쪼이야. 넌 아니야.
네? 그럴까?
선생님은 지금 마셔도 정상인데 너는 정상이 아니야.
뒤에, 뒤에 한 명, 야, 서버니 온다, 서버니 온다.
정신 차려.
뒤에 보이지?
네네네.
아, 네, 보여요.
당신 같은 오더.
개미지옥도 한번 하나 해놓고.
차에 지게 조심해.
네.
아, 병신.
아 진짜 쪼이 진짜. 그러니까 쪼이는 다른 팀 보내야 돼요 진짜로.
아니 사프르라니까 진짜.
지금 버기 타고 거기 박는다.
사플의 문제가 거기야. 이 에임 문제야.
아니 사프르.
삼토바이다. 빨리 나가야 돼.
<laughs> 병신.
두 명이다, 소양아. 이거 오른쪽 살.
잠깐만 총, 총, 총정리 없어. 기다려봐.
응?
살리면, 일단 블루칩 살리면 돼. 블루칩 살리면 돼.
어 살리면 돼. 아, 살릴게 살릴게요.
모르겠어요.
어, 살려. 바로, 바로 옆에 있네. 쪼이랑 같이 먹고, 저 오토바이 먹고.
아 씨발 살려주세요.
있다, 있다.
저거 잡아줘. 세이야, 저것만 잡아줘. 가서. 가 잡아, 가 잡아.
야, 나 에임이.
수야, 가 잡아.
아 할 수 있어. 괜찮 괜찮 괜찮. 못해.
총알 네 발.
약간 못해.
뭐해?
앞에 차가 있는데? 그냥 오른쪽에 차가
아, 지랄이다.
근데 성태는 그거 알죠?
한잔
그냥 즐기세요. 저쪽이 점수는 알아서 다 해줄 거예요.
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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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잔해
뽀아팀만 믿고 있으면은 해결이
아니야,
한잔해
된다.
쪼이야, 쪼이야.
한 잔 마시면 내가 지도 안에 쉽질 않아.
한잔해.
혼자서 불러보는 이렇게 아픈 내 사랑아, 아픈 내 사랑.
쪼이야 울어라. 걱정을 다 쏟아낸 노래는 <laughs> 아니 아니 울지 말라고. 왜, 왜 우냐고 진짜.
레전드 컨텐츠네.
일 층 간다, 일 층. 일 층 간다, 여기.
예, 일 층 제가 먹겠습니다. 제가 쪼이가 먼저 먹었어요. 쪼이야 죽여.
다 잡아줘, 조이야. 조이야, 다 잡아줘.
쪼이야 니가 먹어야 된다. 나 윙, 윙고사야 진짜로.
애기야 뒤에 있어. 애기야 뒤에 있어봐.
조용히, 조용히 해봐.
이거 확실히 제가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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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성태형 왜 이렇게 잘해?
존나 잘하지.
성태님 원래 잘해.
나 일 킬 했어.
가자, 얘들아. 가자. 쭉 가봐, 쭉 오른쪽.
오른쪽.
끝났어.
와, 우리 형 봐라. 형 나 살려주세요.
아, 죽였어. 바로 죽였어.
우리 형 왜 이렇게 잘해?
완벽해.
멋있다.
출발!
풀도핑해.
출발. 네.
사킬. 파킬만 하면 끝납니다, 여러분.
뭐야, 한 명 어디 갔어?
다시 뒤에 있어요, 선생님.
죽었어. 죽어서 불러놨어요. 그러니까 저희 사 분 버티면은 쪼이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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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선생님?
가자.
어, 아야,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가시죠. 차가 터졌어, 고양아.
여기까지만 와, 여기까지, 나까지.
아니, 쪼이 조용히 해봐.
터졌어,
쪼이야, 진. 조용히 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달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와.
야, 근데 오아가 진짜 너무 잘한다. 역시 우리 오아.
밍밍아.
사장이는
내가 여태 남자들 노래만 들어서 귀가 아픈데 혹시 너의 노래를 들려줄 수 있을까?
만나러 갈
아, 제 노래요?
네.
빅미 맞고
내 생각에 들려줘도 돼.
아, 나 죽겠다. 가보자. Yes. 사랑하게 됐었나요? 스쳐가는 인연이었나요? Love you, love you, love again, love again with you. 여러분, 오늘 다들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지렸다.
빅미야 너무 재밌었다 진짜.
어, 인정.
아, 나 다시는 안 한다, 씨발.
예예예.
음주 키는 다시는 안 해.
아, 그, 아, 그 무슨
나 술을 못 먹어가지고 너무 힘들어.
근데 나
어, 그러게 맵은 뭐 할지, 야, 그냥 맵룰 없애면 안 되니?
근데 나 따스랑
그냥 대충 적당히? 애들 기억을 못할 것 같은데 방장이 계속 바뀌어서?
코코야, 성태님 말하시는데.
야, 너 검은 해적 때문에 말 그렇게 없던 놈이 너 배그가 배그하니까 왜 이렇게 말이 많냐, 코코야? 너 나랑 너랑 마크를 삼 개월 했는데 그거 삼 개월보다 오늘 말이 더 많아 진짜로. 코코야, 뭐야 이거?
배그랑 다르잖아요. 아니, 성태님 농사 해보셨잖아요. 말 없는 이유 아셨잖아요.
적단 때 저 실제로 봤지?
네.
다 어때?
캐릭터랑 똑같아요.
캐릭터랑 똑같아?
네.
누가?
거짓말하네.
한국 파시는 분 아니죠?
아?
내 심장 소리가 너무 커서
노래 못 부릅니다. 이반이 노래 못 불러.
잠도.
아, 처음에 이 부분 봤을 때 뭐 난 방송하는구나 생각했는데 가면 갈수록 지, 진짠데? 미친 새끼네. 응? 아니 왜 쳐우는 거야?
헤어졌니?
차이 차이 여자 차이 차이 여자도.
옛날 생각나 더니 뭐니.
예?